안녕하세요, 빠방입니다. 돈 많은 남성분들한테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연예인 말하는 겁니다. 내가 돈을 많이 벌어, 몇백억 일 년에. 근데 칠억이 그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너무 답답합니다. 김수현 씨한테 제가 그 한마디 남기면은 혹시 그 지적 장애 있나요? 머리가 지적 장애 있나요 혹시? 왜 그렇게 행동했대? 나 이해를 못하겠다. 당신이 돈을 일 년에 버는 금액이 몇백억이잖아. 근데 그 고 새로운 양하고 사귀었잖아. 그게 빼박이야. 나는 안 사귀었어요. 이런 거 우리 선수들은 딱 보면 알아. 같은 남자로서 그 담갔는지 안 담갔는지 그 대본에 한다고. 담갔잖아. 열다섯 살 때 꼬셨잖아 당신이. 결론은 그 남녀 관계란 게 뭐 우리 뭐 누구 구독자 누나처럼 저는 에로스 사랑은 안 해요. 정신적인 플라토닉 사랑만 해요. 이러는 사람은 백만 명에 한 명이야. 남자는. 그것도 젊은 남자. 대부분 연애할 때 바로 담근다고. 그러니, 그러니까 열다섯 살 미성년자일 때 담갔다 소리야. <laughs> 답답하다. 당신 그 회사로 새로운 양이 들어갔잖아. 그 육 년을 교제했잖아. 근데 음주 사고를 내서 이제 드라마하고 뭐 탤런트 이런 거 영화도 못 찍고 해서 새로운 양이 돈을 못 벌었잖아. 이제 그런 음주 사고 내서 위약금을 당신이 회사에서 칠억을 물어주잖아. 그럼 칠억을 물어주고 한 삼억 정도 더 줬어야 돼. 나 같았으면. 한 십억 정도 줘, 나는. 칠억! 그 위약금, 새로운 양 거 다 물어주고 삼억 정도 준 다음에 재기해라 이러면서 좀 뭐 그 드라마나 이런 데도 좀 섭외 좀 해주고 그러면서 정리가 들어가줘야 돼, 여자를. 그 새로운 양 사귈 때는 당신이 엄청나게 그 돈을 많이 벌 때가 아니니까 새로운 양을 그 사귄 거 아니, 아니야. 근데 이제 그 돈을 많이 벌면서 인기가 많아지니까 이 새로운 양의 관계를 끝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그럴 때는 여자를 다독여주면서 좋게 끝내야 돼. 그랬으면 지금 이 문제가 발생 안 됐을 거 아니야. 칠억을 주고 한 삼억만 더 줬어도 새로운 양이 극단적인 선택을 안 했을 거 아니야. 그럼 서로 윈윈이야. 좋게 끝내고 헤어지고 또 다른 여자를 만나면 되는 겁니다. 좋게 끝내야 돼.
그 칠억이 당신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칠억 할 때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지만 당신 같은 사람한테는 칠억이 그냥 껌값이잖아. 버는 금액에 비하면. 근데 왜 그거를 갖다가 응? 그 빚을 칠억을 갚아라 이러면서 어? 그렇게 했냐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생활고에 찌들리다가 어? 남, 남자친구한테도 버려, 그 버려지고 이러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간 거 아니야. 당신이 돈 갚으라 소리만 안 하고 조금 챙겨줬으면 극단적인 선택을 안 했잖아. 여자랑 헤어질 때는 특히 미성년을 건드렸을 때는 그만한 합당한 거를 좀 해줘야 돼, 남자가. 금전, 금전적으로 한 십억 주면서 그렇게 했으면 서로 위인이었어. 혹시 지적 장애 있으세요? 지금 이제 당신 그 이제 그 나락이야 당신도. 광고 지금 손절치고 있잖아. 당신 광고 나온 거 지금 광고사에서 다 영, 그 광고 내리고 있잖아. 당신도 지금 새로운 양처럼 그렇게 돼버렸어. 새로운 양이 음주하는 바람에 그렇게 돼버렸잖아. 그냥 광고 다 내려지면서 어 연예계 활동 못하면서 생활고에 찌, 찌들려진 거잖아. 당신은 지금 많이 벌어놓은 돈이 있어도, 있어서 새로운 양하고는 똑같지 않겠지만 앞으로 많이 벌 수 있잖아. 광고도 찍고 뭐 지금 드라마도 하는 게 있고 뭐 또 해야 되고 스케줄이 졸라 빡빡하잖아. 근데 왜 그 칠억 때문에 이 지금 사단을 이렇게 만들었냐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돈 많은 남성들한테 제가 그 마지막 말씀드리면 여자를 그 사귀, 사귀었다. 좋게 끝내야 돼. 무조건. 그 잔돈풍 그, 그런 거에 연연하면 안 돼요. 연인 사귀다 헤어질 수 있는데 어린 여자를 건드렸다 하면 그, 그거에 대한 합당한 걸 좀 다독여줘야 돼. 금전적으로. 금전적으로 힘들어 했잖아. 생활고에 찌들려갖고. 마지막 그거, 그 새로운 양 사는 그 다세대 주택 보니까 완전 빈민촌이더구만. 허름해갖고 우리 삼십 년 된 집보다 더 낡았어. 외관이. 페인트 다 벗겨지고 다세대 주택이 시꺼매갖고 그런 데서 어떻게 살게 하냐? 너, 너 사람 새끼 맞냐? 야, 돈이 그렇게 많으면 네가 육 년 동안 담갔으면 좀 좋은 오피스텔 좀 이런 거 있잖아. 한 오억짜리 이런 거 좀 얻어주고 임마. 그렇게 좀 해주고 임마. 그 육 년 동안 재미 봤잖아 네가. 그 열심히 담갔을 거 아니야. 야, 그러면 그 돈이 아까워? 십억이? 마지막으로 잘 가세요.